코리아선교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또 주의 이름으로 어, 문안을 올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기도하라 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공예배 또는 조그마한 소그룹 모임에서 주로 많이 하는 사도신경이 있죠. 또 이제 마무리할 때 하게 되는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이제 우리 초기 사도들의 신앙을 고백으로 담은 그것을 우리 공교회가 전체적으로 통일된 그런 관점에서 신학에서 신앙을 고백하면서 오랜 역사 동안 우리 교회가 고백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보다 더 무게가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주기도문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주기도문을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의 신앙뿐만 아니라 신학적으로도 또 교회적으로도 아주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예배를 또는 모임을 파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우리가 그동안에 주로 많이 활용해 오긴 했지만 이 주기도문은 우리 기독교의 모든 신앙과 신학이 또 교회 역사 사역이 총망라된 아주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주기도문은 기독교의 강령이다, 저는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주기도문의 그 모든 그것은 마태복음 속에 들어있죠. 그 마태복음은 우리 신약을 열어가는 첫 성경 말씀이지 않습니까? 아, 그 마태복음 속에서도 마태복음에는 다섯 개의 큰 예수님의 아, 강화가 있죠. 그 중에 이제 산상수훈이 있는데 오 장부터 칠 장까지 그 산상수훈의 핵심이 바로 이 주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쭉 이어질 제자 공동체, 선교 공동체에게 전해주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 잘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틈만 나는 대로 이 주기도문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특히 신학적으로 이렇게 좀 아, 보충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원래 배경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제 파송을 선교지로 전도하고 또 선교하라고 파송을 한 이후에 그 제자들이 이제 돌아와서 여러 가지 선교 보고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힘들다고 하는 거, 또 여러 가지 고충들, 또 어려움을 당했던 그런 박해 내용들, 이런 것들을 막 예수님에게 보고하면서 예수님, 아, 보니까 세례요한의 제자들에게도 세례요한이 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게 있더라고요. 저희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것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그죠? 그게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주기도문이 탄생되게 된 배경을 가장 잘 담고 있는 부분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의 우리 주기도문의 본문은 원래 그 형태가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주기도문은 박해 상황 속에서 또 말씀을 전하는 것이 녹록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고 예수님이 그 상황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하셨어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언제 가장 파워풀하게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 박해 상황 속에, 여러 가지 고난 속에, 우리의 여러 가지 아픔 속에, 상처 속에, 고통 속에 이 주기도문은 또 강력한 또 힘을 발휘하는 그런 의의가 있고 또 그런 목적도 있고 파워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크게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반부, 보통 우리는 그것을 당신 청원이라고 해서 세 가지가 있고, 또 후반부에는 또 우리 청원이라고 해서 또 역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아버지여 부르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크게 세 개. 그래서 이건 아버지, 당신에 대한 청원이기 때문에 당신 청원 이렇게 부르죠. 아, 그리고 후반부에도 역시 아, 일용할 양식, 그 다음에 용서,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악에서 구함, 아, 그런 문제, 이런 크게 세 가지는 우리 청원, 우리 공동체에 관련되는 부분이죠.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 주기도문은 공동체 기도라고 합니다.
이제 그 아, 구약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 많은 기도문들이 있지만 상당히 개인적인 것들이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는 그런 공동체, 아, 그런 사람들에게도 공동체적으로 기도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먼저 아버지라고 하는 그 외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 거기에 이제 우리라고 하는 말로 시작됐는데, 아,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버지, 물론 이제 원어에는 이제 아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주 우리와 그 하나님 사이에 가까운 그런, 아, 그 관계를 예수님이 그렇게 기억하도록 하면서 이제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보호자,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아, 주재자, 그분에게 먼저 부르면서 이렇게 그 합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않았어요. 그건 일종의 좀 그 참람된, 음, 그런 행위라고 봐서 아도나이, 주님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아주 친밀하게 그렇게 부르도록 했습니다. 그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아버지 이렇게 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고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실은 이 세 가지는 이 헬라어의 원어에 보면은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라고 하는 이런 부사구로 다 세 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뜻이 이루어지게, 거기에만 걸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세 가지가 다 걸린다고 봅니다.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아버지의 이름이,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고, 왜 그러냐면 아버지의 이름은 하늘에서 이미 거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고, 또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나라가 임하게, 거기 나라라는 말은 명사의 개념보다는 동사의 개념입니다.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에게, 우리에게 임하게 하옵시고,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 주옵소서, 그런 뜻이죠. 그리고 하나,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거죠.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것도 물론 우리의 간절한 그 마음의 뜻을 하나님에게 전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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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다 보면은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수용하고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그러면서 나와 아버지가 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면서 연합을 이루면서, 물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그러면서 뜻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첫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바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부인하고 내려놓고 맡기고 그분에게 의탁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당신 청원을 우리가 간절히 하는 이유는 사실은 아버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완벽하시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어떻게 뭐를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십시오 우리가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분에게 모든 걸 맡기겠다 그런 뜻이에요. 모든 걸 다 비우겠다, 다 내려놓겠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세 가지 청원의 핵심은 다 비우는 겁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고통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아픔 속에서도, 우리의 박해 상황 속에서도 아버지 다 맡깁니다. 응? 주님이 다스려 주세요. 주님이 주님의 뜻을 이루세요. 주님의 다스림이 나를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다 맡기는 거예요. 그 포기가 아니라 그 다 맡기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마치 산사, 어, 겟세마네 기도원에서 십자가 다시 달리시기 전날 저녁에 간절히 기도하셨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 아버지의 뜻대로 맡기려고 하는 그런 그 각오와 결심, 그것이 바로 첫 번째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후반부에 들어와서 이제 그 음식 서로 일용할 양식, 그 다음에 서로 용서, 그 다음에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는 이 세 가지는 바로 우리 공동체와 관련된 구체적인 부분들입니다. 물론 음식은 저는 포괄적으로 우리 의식주, 기본적인 걸 말하죠. 먹고 입고, 어, 먹고 또 입고 우리가 자는 그런 의식주의 그런 장소, 어, 그런 것들이 우리 공동체적으로 해결되도록 서로가 돕고 또 불쌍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어, 그, 그렇게 베풀고 하는 그런 삶, 우리 공동체가 그런 부분들이 참 필요하죠. 그죠? 어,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거는 아, 우리가 죄를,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준 것, 잘못을 용서해 준 것처럼 그걸 조건으로 해서 하나님 내 죄도 용서해 주세요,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사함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늘 사하면서 용서하면서 그렇게 화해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그 당시에는 이제 주로 빚을 탕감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이해를 했습니다. 내가 주변에 고리대금으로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 이자를 탕감해주고 때로는 원금도 탕감해주는 응? 그런 생생한 경제적인 개념으로 예수님이 그 용어를 사용하셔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유혹에 빠지지 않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 같은 용어예요. 그것을 그 당시에는 또 어떤 재판에 빠지지 않도록, 재판에 넘겨, 넘김을 당하지 않도록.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대부분 다 채권자들에게 쫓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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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재판에 넘겨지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 흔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것을 바탕으로 해서 사함을, 그리고 또 어떤 그런 어, 뭐라고 그럴까요? 그런 궤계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공동체 또 우리 멤버들을 지켜주옵소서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는 그 하나님에게 간절히 내 전부를 다 맡긴다는 그런 뜻이라고 한다면, 후반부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아, 내가 이렇게 일하고 우리 같이 힘쓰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전반부는 팔복 중에, 산상수훈의 팔복 중에 뭐와 상통하냐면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는 마음이 깨끗한 자, 청결한 자, 그것은 내 전부를 다 맡기고 의탁하고 다 내려놓은 그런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곱 번째 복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화평케 하는 자, 어떻게 화평케 합니까? 우리 의식주를 나누고, 응? 또 서로 화해, 화해를 주도하고, 그 다음에 유혹에 빠지지 않고 서로가 이제 그 잘 시험을 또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이런 화평을, 평화를 주도하는 사람, 평화의 사도, 피스메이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구약적으로 말하면 크게 앞에 앞부분은 하나님 사랑, 또 뒷부분 세 개는 이웃사랑, 또 이렇게 이어지죠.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또 이것을 십계명으로 보면은 첫 번째 돌판 네 개, 네 개의 계명, 두 번째 돌판에 여섯 개의 계명, 이렇게 해서 주기도문이 그걸 다 다시 새롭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기도문 속에는 바로 그런 십계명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또 하나님에게 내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에게만 도움받는 이런 절대적인 신앙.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내가 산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나와서 고통 많은 세상 속에서 내가 의식주를 같이 나누고, 그죠? 그리고 또 서로 화해, 화해 운동을 주도하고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도록, 그리고 서로 이제 모든 시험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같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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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런 평화의 사도, 피스메이커 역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 제자들의 삶도 힘들고 어렵지만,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하지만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애를 쓰고 힘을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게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고 우리 기독교의 뿌리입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서 날마다 꿈을 가지고 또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주의 기도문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게도 또 모르게도 늘 고백하면서 우리 귓가를 맴돌고 입에 올라와 있는 이 기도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코리아 선교방송을 듣는 모든 시청자분들, 이 주의 기도, 주기도문을 통해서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에게 모든 것을 의탁하고 맡기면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평화의 사도로서, 피스메이커로서 성실하게 충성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너무나 녹록치 않습니다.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과 상처와 많은 또 어려움들이 우리를 겹겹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잘 이겨내, 이겨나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이 코리아 선교방송이 앞으로 주의 뜻을 널리 널리 전파하고 주의 생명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로 주님 지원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주의 아름다운 생명을 풍성하게 풍족하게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